나마스테. 오늘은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참 좋은 요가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매트 위에 앉아봅니다. 나의 모든 의식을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것에 집중하며 호흡 명상으로 수련 시작합니다. 호흡은 부드럽게 이어가주고 시선을 배꼽으로 오른쪽으로 목 돌려주기부터 시작합니다. 너무 빠르게 돌려내지 마시고 천천히 잘 바라보면서 의식적으로 움직여봅니다. 오른쪽으로 세 바퀴, 왼쪽으로 세 바퀴. 결리는 부분이 혹시라도 있다면 잠시 머물러도 보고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어주며 시선 정면, 왼손을 엉덩이 옆쪽 바닥에 자연스럽게 내려두고 오른손을 귀 옆으로 길게 늘려 뻗습니다.
마시는 숨 올라오고 내쉬면서 반대로 의식적으로 길게 늘려봅니다. 마시는 숨 올라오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비틀기. 가슴과 명치를 살짝 끌어올리면서 몸통을 비틀어 봅니다. 반대로 시선도 오른쪽 어깨 너머 최대한 먼 곳으로. 중앙으로 돌아와서 발바닥끼리 붙여주는 바타코나아사나 나비 자세. 무릎이 많이 들린다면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부터 약간 떨어뜨려 놓고 편안하게 상체를 앞으로 숙여봅니다. 척추에 힘 풀고 천천히 올라오세요. 그대로 무릎을 세우며 양손으로 정강이 뼈 감싸 안고 얼굴을 무릎 사이로 깊게 묻었다가 고개를 들어주며 한 다리씩 앞으로 단다아사나. 내쉬는 숨에 상체를 편안하게 또 숙여봅니다. 브라카, 마시는 숨에 등을 펴주면서 고개 들고 레차카, 내쉬는 숨 올라옵니다. 자, 왼다리 무릎을 굽혀 발바닥을 오른 허벅지 안쪽으로 왼쪽으로 몸을 살짝 틀어주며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오른팔을 오른다리 앞쪽으로 내려둡니다. 내쉬는 숨에 왼손을 귀 옆으로 멀리 뻗어볼게요.
기울이고 비틀어주면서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왼손은 발을 잡는 거, 귀 옆으로 늘리는 거 다 좋아요. 의식적으로 호흡합니다. 시선 오른쪽 정강이, 왼손 차렷, 그대로 척추 일으켜 세우고 왼다리를 앞으로 단다아사나, 오른다리 무릎 접어서 마찬가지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으로, 몸통을 오른쪽으로 살짝 회전시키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이고 왼팔을 왼발 앞쪽으로 보내서 가능한 만큼 상체를 좀 더 기울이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을 귀 옆으로 멀리 뻗습니다. 시선 왼쪽 정강이, 오른손 차렷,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오른다리를 앞쪽으로 펼쳐 단다아사나. 다리를 교차시켜 뒤로 보냅니다. 한 다리씩 뒤로 뻗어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천천히 엎드린 자세로 발목을 길게 늘렸으며 발등을 바닥으로, 손으로 가슴 옆 매트 밀어주며 올라옵니다. 발끝에서부터 이마까지 곡선을 크게 그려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부장가사나, 고개 뒤로 목 뒤로 우르드바 무카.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며 아기 자세, 엉덩이를 발 뒤꿈치로 마시며 테이블 포즈, 내쉬며 down dog으로.
의식적으로 숨을 깊게 깊게 쉽니다. 마시며 고개 들고 다리를 앞으로 이동시키며 아르다 우따나사나. 척추를 절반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 자연스럽게 무릎을 굽혀 얼굴 정강이 사이로 마시는 숨 무릎을 깊게 굽힙니다. 손을 머리 위로 합장, 우카타사나. 가슴선 열어주고 내쉬는 숨 타다아사나. 왼쪽을 바라보며 어깨 넓이 2배 반. 손을 끌어올렸을 때 손목, 발목 얼추 같은 선상. 오른발가락을 오른쪽으로 왼발 안으로 살짝 감아주면서 오른손을 앞쪽으로 길게 뻗어 늘립니다. 자연스럽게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놓고 왼손 천장, 시선 왼쪽 손끝. 숨 마시며 시선 바닥, 왼손 차렷, 오른 무릎을 살짝 굽히며 오른손 앞쪽으로 이동. 왼다리를 천천히 천장으로 끌어올려 봅니다. 아르다 찬드라아사나. 자연스럽게 왼손을 천장으로 뻗어 올려 볼게요. 시선을 바닥, 왼손 차렷, 다시 왼다리 뒤쪽에다가 내려두고 오른발바닥 지면을 밀어서 올라오고 발가락의 방향을 반대로 바꾸며 힙을 오른쪽으로 왼손을 앞으로 길게 늘려 엄지발가락에 고리, 오른손 천장. 시선 따라갑니다. 시선을 바닥, 오른손 차렷, 왼무릎을 살짝 굽히면서 왼손을 새끼발가락 대각선 30cm 정도 이동. 천천히 오른다리를 천장으로 차 올립니다. 괜찮다면 오른손 천장, 아르다 찬드라아사나.
내가 내 몸을 의식적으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통제하면서 사용해 봅니다. 자, 오른다리 뒤에다가 멀리 내려두고 왼발바닥 지면을 밀어서 올라오고 왼발가락 안으로 15도, 상체를 앞쪽으로 숙이며 양손을 발 사이에 중앙, 정수리를 손 사이에 중앙으로 가져갑니다. 마시는 숨 등을 쭉 펴주면서 고개 들고 다리를 안으로 안으로 골반 너비까지 모아올게요. 다시 등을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와 하체 가깝게 밀착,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타다아사나. 자, 두 손 앞쪽 바닥에 짚어주며 무릎을 바닥에 깍지를 껴서 머리를 단단히 부여잡고 정수리를 바닥, 발끝을 세워서 천천히 걸어옵니다. 초보자분들은 등을 대고 뒤로 누워 어깨로 서기. 머리 서기가 가능한 분들은 내 나름대로의 스타일 가지고 천천히 머리 서기까지 접근 한번 해보세요. 어깨로 서기, 쟁기 자세 다 좋습니다. 최대한 흔들림 없이, 최대한 고요하게 30초 머무릅니다. 마무리. 접근의 순서 반대로 천천히 자세를 풀어놓고 천천히 몸을 일으켜 세워 수카사나. 다시 편안하게 앉은 상태로 들어갑니다. 손등 무릎, 갸냐무드라.
손을 풀어주며 왼손 오른쪽 귀 부분 고개 왼쪽으로 한번 지그시, 고개 앞쪽으로 45도, 중앙으로 반대쪽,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앞쪽으로 45도 눌러주고 풀어주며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자, 손목 한번 크게 방향 바꿔가면서 돌려놓고 손가락을 뒤로 젖혀서 풀어주고 깍지를 껴 머리 위로 기지개 한번 멀리, 가슴 한번 활짝 열어주면서 시선도 들었다가 바깥쪽으로 손 크게 돌려 제자리로 골반 위로 척추 바르게 세웁니다. 손등 무릎, 엄지 검지 동그란 원을 만들어줍니다. 갸냐무드라. 눈을 감고 1분 호흡 명상하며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의식적으로 호흡합니다. 고요하게 호흡 유지하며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